자, 오늘 이제 뭐냐 사월 이십팔일 날 이제 사월 말에 이제 뭐 화이트, 화이트데이 이제 공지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 공지가 올라왔는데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한번. 자, 어디, 어디로 가야 되냐? 커뮤니티가 뭐였나? 아, 이거 아닌데. 삼월달 패치 이후로 거의 한 달 반? 한 달 반 만에 공지가 오늘 올라왔는데, 자, 안녕하세요. 누트엘 스튜디오입니다. 오늘 에피소드 투 출시 전 관련 상점 디엘씨를 오픈하여 미리 인사드립니다. 에피소드 투는 오월 초 출시를 목표로 마지막 마-, 마무리 작업 중에 있으며 에피소드 투 플레이 시 추가적인 컨텐츠들이 오픈되어 에피소드 일이 마무리될 것입니다. 그러니까 그거죠. 그 에피소드 일 출시 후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며 많은 실망감을 드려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. 이게 에피소드 원에서 엔딩이 두 개죠? 두 개인데 두 개 다 그, 그, 그러니까 이야기가 끝이 안 나는 그렇게 끝나버려가지고 사람들이, 사람들한테 좀 욕을 먹었죠. 그래가지고 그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이 에피소드 원을 구매하신 유저분들께 감사를 전하고 좀 더 많은 유저분들께서 게임을 플레이하고 즐기실 수 있도록 메인 파트인 에피소드 투는 무료 출시! 예, 이게 중요한 겁니다, 여러분. 무료 출시. 저는 이번에 한 만 원? 만 원인가 만 원 한 그 중반대로 나올 것 같았는데 무료로 나온답니다. 무료. 여러분, 무료, 무료로 출시. 예. <clears throat> 게임 출시 후에도 유저, 유저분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으며 업데이트 사항들은 스팀을 통해 공지하겠습니다. 수진과 성태, 서연의 이야기는 에피소드 투로 마무리되지만 그 외에 남겨진 이-, 의문들은 에피소드 쓰리에서 밝혀질 예정입니다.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에 대한 관심이, 관심에 진심을 감사드리며 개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일단 오월 초에 나온다고 했고요. 근데 오월 초 정확히 언제인지 모르고 일단 에피소드 투를 하면 에피소드 원에서 엔딩 나, 몇 개 또 있고 에피소드 투 엔딩이 있겠죠? 예. 지금 여기 얘기한 거면 수진하고 성태, 성태랑 서연의 이야기는 이제 에피소드 투로 끝난다. 그럼 나머지 애들, 나머지 애들 에피소드 쓰리에서 이제 나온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이건 뭐지? 링크가 있는데? 링크 눌렀는데 왜 아무것도 안 되냐? 뭐 아무튼 간에, 예, 에피소드 투는 화이트데이 투 에피소드 투는 무료 출시다. 예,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. 저는 예상, 예상치 못한 결과, 예상치 못한 결과였지만 좋게 풀렸다. 그러니까 뭐 이게 에피소드 원을 사야 돼요. 그러니까 에피소드 원을 사야 에피소드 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을 사야죠. 그러니까 결론, 결론은 에피소드 투를 무료로 하고 싶다. 게임을 구매해라. 예.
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혹시나 이제 만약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, 예, 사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게 게임이 일 점 삼 패치된 이후로 괜찮아졌어요. 상당히. 아, 물론 에피소, <laughs> 물론, 물론 에피소드 투가 또 나와가지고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에피소드 일 이거 일 점 삼 패치까지는 여기서 이제 개선돼가지고 지금 평가, 최근 평가가 최근 평가가 매우 긍정적. 예, 원래 이거 매우 부정적이었는데 복합적으로 바뀌었죠. 평가가 이게 매우 긍정적 여기 돼가지고 복합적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 뭐 아무튼 간에 예, 오월 초에 나온다는 거. 오월 초에 나오면은 그 바로 해가지고 빨리 엔딩 봐가지고 그거 이제 또 유튜브 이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그거랑 뭐 speedrun 할 수 있으면 또 하고. 여기 보시면은 화이트데이 투 이제 에피소드 투 어, 스크린샷이 있어요. 이게 서연, 이게 그 에피소드 투는 서연이 주인공이거든요. 제가 알기로. 그래가지고 얘, 얘, 얘 주인공이 여자예요. 여자, 여자이므로 얘, 얘 위주로 나오거든요. 에피소드 투가. 얘랑 같이 다니는? 주인공 그럼 남주, 남주는 어디 갔냐? <laughs> 얘도 나오네? 이거 뭐 학교 교실인 것 같고. 역시 제가 말한 대로 그 여경, 여경이 이제 수위로 나 따라오네요. 신간에서는. 얘- 얘가 얘가 그럼 뭐야? 설마 그럼 신간은 그럼 두 명 같이 두 명이 따라오는 건가 그럼? 그 수위도 수위랑 같이? 그 존나 어려울 것 같은데? 한 명도 솔직히 좀 힘들거든요. 한 명도 힘든데 두 명을 제치라고? 아, 얘는 또 나오네? 이 이거 이 귀신 그 계좌 걔. 어? 얘 또 나온다고? 어, 이 짜증난 놈이네 이거. 이 친구. 에피소드 일 다섯 개, 에피소드 이 다섯 개, 에피소드 삼 네 개. 아, 에피소드 그러니까 에피소드 이에 엔딩 다섯 개가 있다는 거야? 엔딩 다섯 개가 있는 거고 에피소드 일에 엔딩 다섯 개 있다는 거 아니야. 근데 지금 에피소드 일은 엔딩이 본 게 두 개잖아. 본 게 두 개고 에피소드 이를 깨야지 깨, 깨, 깨야지 이제 거기서 스토리가 달라져가지고 에피소드 일에서 세 개를 볼 수 있다는 건가? 아니면 에피소드 삼에 삼에서 삼에서 해가지고 하나 나오려나? 두 개 나오고? 그럴 수도 있어요. 예.